난 상상꾸러기 푸티여장 애니야. 세상을 반짝이게 하는 꿈을 꾸곤 해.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져라 뾰롱.
나는 사람 좋아. 스윗 공감 대장 F야. 네가 힘들 때나 행복할 때나 언제든지 함께 할 준비가 돼 있다고.
Uh-oh.
N에 F를 더하면 뿌띠몽실 호기심 끝판왕!
너희가 화요일마다 우리를 보러 오게 만들 마법의 약을 만들고 있다고.
Uh-oh.
이 약 먹으면 우리 사귀는 거다.
너희가 오후 6시에 온다고 하면
우린 오전 6시부터 행복해지기 시작할 거야.
화요일은 엔프즈데이! 기억해줘!
기억해줘. The only K-pop show you need.
It's live and it's the show!
The Show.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한 주를 달콤한 상상과 lovely한 감성으로 꽉 채울 더쇼 엔프즈!
스윗쥔 샤오쥔.
햇살비 세비.
몽글몽글 몽글준 형준이에요.
예. 네, 새로운 막내와 함께 다시 한번 이 자리에 서게 돼서 진짜 너무 행복한데요.
네, 그럼 올해로 더쇼 MC 3년차 샤오쥔 씨의 각오 한번 들어볼까요?
일단은 더쇼 사랑합니다. <laughs> 그리고 정말 영광이고요. 올해도 열정 하나도 빠짐없이 열심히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네.
MC 2년차 형준 씨는요?
네, 저도 다시 한번 더쇼 감사드리고요. 저도 샤오쥔 형한테 못지않은 열정으로 이 더쇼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진이 형 각오하세요.
그래요. 열심히 하자 우리.
<laughs> 네.
<laughs> 그럼 제일 중요한 우리 new face 막내 세비 씨의 가오 한번 들어볼게요.
네, 일단 이렇게 멋진 선배님들과 함께 MC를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아직 새싹 MC지만 열심히 해서 해바라기 MC가 될 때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 해바라기, 해바라기 세비, 해바라기 세비, 해바세비가 될 때까지 기대하고 있을게요.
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새로운 시작의 계절 3월 sweet 몽글한 햇살 매력으로 봄을 불러올 저희 엔프즈의 첫걸음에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먼저 오늘의 더쇼 초이스 후보를 영상으로 확인해볼게요. 사전에 집계된 음원 음반 점수와 동영상 방송 점수, 사전 투표 점수에
실시간으로 집계되는 글로벌 투표 애플리케이션 투표 점수를 더해 오늘의 더쇼 초이스가 결정됩니다.
지금 바로 투표앱을 열고 응원하는 스타에게 투표해주세요.
K-팝을 사랑하는 글로벌 팬이 함께 뽑는 더쇼 초이스.
과연 누가 그 영광을 차지할지 마지막까지 지켜봐주세요.
더쇼 플레이.
플레이!
오늘이 3월 새학기의 첫날이었잖아요. 새 학급, 새 친구들 만나는 날이라 굉장히 설레고 떨리는 하루였을 것 같은데요. 저희 막내도 오늘 학교 다녀왔죠?
네, 방송 시작하기 전에 다녀왔습니다.
와, 그럼 어땠어요? 그 친구들이 많이 응원해 주세요?
새 학기라 새로운 친구들 많이 만났는데 다 응원해주고 저희 멤버 언니들이 MC 축하송도 불러주고 부모님, 할머니, 할아버지는 저를 더쇼 MC 정세비라고 부르십니다.
오.
<laughs>
와, 정말 좋네요.
아.
더쇼 MC 정세비 씨의 친구, 가족, 지인분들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네, 저희 엔프즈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약속!
약속!
약속.
<laughs> 네, 그럼 새학기 새 출발을 맞아 전 세계 K-팝 팬 여러분께 첫 인사를 드릴 스타들의 무대 소개해볼까요?
시대를 연결하는 음악으로 새로운 K-팝 시대를 이끌 소년들.
뉴에라의 데뷔 무대에 이어
청량 소년미로 돌아온 펑키 보이즈
원팩트를 만나볼게요.
더쇼 플레이!
플레이.
다음 주 한층 업그레이드된 음악과 감성으로 여러분을 사로잡을 컴백 스타들의 무대 기대해 주시고요.
한층 업그레이드 되어 돌아온 더쇼 체인지 타임 바로 만나볼게요.
우리 막내 세비 챌린지 좋아하세요?
완전 진짜 좋아합니다. 저 직접 챌린지를 만들 정도로 진심이거든요.
아, 저랑 형준호 똑같아요. 엄청 잘 맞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무엇을 상상하든 상상 그 이상을 보여드릴 챌린지 중독자 엔프즈의 챌린지 타임!
엔프즈가 픽한 챌린지 엠프 픽!
그 첫 번째 게스트는 바로 도전을 부르는 청량 챌린지의 정석 제로베이스원인데요.
네, 미스터리한 블루 데빌로 변신할 저 형준이와 제로베이스원의 만남 엠프픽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네, 먼저 키치한 감성으로 리스너들을 사로잡은 음색 요정.
리센느를 만나볼게요.
더쇼 플레이! 우리 세비 씨는 스스로 가장 time to shine 하는 순간 언제인 것 같아요?
팬 여러분이 사랑해주시는 매 순간이 저의 time to shine인 것 같은데요.
그럼 그 중에서도 특히 언제요?
당연히 이렇게 든든한 두 분과 더쇼 MC석에 선 지금이 세비의 time to shine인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너무 저희 있다고 그게 눈치 그냥 보고 대답해 준 거 아니에요?
왜 이렇게 안 믿어요? 전 믿는데.
에?
안 믿어요?
믿어요.
믿어요.
믿어요. <laughs>
믿어요. 네.
<laughs> 실은 오늘이 저희 이즈나 데뷔 100일이거든요.
오, 진짜요?
와, 정말요? 아, 다 같이 뭐 축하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어요, 여기 케이크요.
100일.
오, 이걸 받아주네요. 감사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데뷔 100일에 이렇게 더쇼 MC를 데뷔하게 되어서 오늘이 평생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아, 네. 앞으로 더쇼에서 영원히 time to shine 할 우리 세비와 엔프즈도 계속 지켜봐 주세요.
봄을 불러오는 청량 보컬 규빈.
다채로운 매력으로 돌아온 5세대 new kids 아크의 컴백 무대 바로 만나볼게요.
더쇼 플레이.
그럼 저희도 달릴까요?
지금요?
아, 잠깐, 잠깐, 잠깐! 아니, 아무리 궁금해도 이건 하고 가야죠. 어떤 챌린지도 찰떡같이 소화하는 엔프즈 challenge time.
준비되세요?
네, 음악 주세요.
네.
I love the way you love the chase. 내 모험에 첫걸음을 디뎌 온통 수수께끼 난 더 알고 싶어. Crop 내 맘대로 잘라낸 환상의 조각. Sparkle sparkle 뭔가를 본 것 같아.
아, 네. 새로운 세상으로 모험을 떠나는 8명의 소녀들.
하츠투하츠의 데뷔 무대를 만나러 달려가 볼까요?
더쇼.
플레이! 달려!
5세대 K-팝을 대표하는 청량의 아이콘이자
5연속 밀리언셀러의 기록을 세운 글로벌 대세 그룹이죠.
오직 제로베이스원만이 보여줄 수 있는 푸르른 청춘 moment 지금 시작됩니다.
더쇼
플레이! 3월 첫째 주 더쇼 초이스를 발표할 시간입니다. 투표 결과 공개해주세요.
먼저 사진에 집계된 음원 음반 점수입니다.
동영상과 방송 점수, 팬 사전투표 점수입니다.
여기에 생방송 중 집계된 실시간 앱 투표 점수를 합친 결과 더쇼 초이스의 주인공은?
제로베이스원 축하합니다.
네, 더쇼 초이스 제로베이스원 소감 들어볼게요.
네, 매주 더쇼 방송 끝나면 공개되는 미공개 꿀잼 영상들은
더쇼 온라인 채널 더케이팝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더쇼 엔프즈와 함께
사랑해.
삐랑해.
동그래 <laughs> 하는 화요일 되시길 바라며 저희는 이만 인사드릴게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